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흑석산 치유의 숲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저희 흑석산 치유의 숲 치유센터입니다. 저희 흑석산 치유의 숲에는 이렇게 편백 족욕기라고 합니다. 건족욕기. 그래서 이렇게 전원이 들어와서 족욕 활동도 할 수 있게끔 하고, 그 다음에 반신 족욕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희 그 치유센터는 모든 문이 이렇게 오픈 될 수 있는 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을 좀 만끽할 수 있게요. 자연의 바람도 만끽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오시면 여기는 프로그램 시작하기 전에 본인의 건강 상태를 세밀하게는 아니지만 스트레스 지수라든지 혈관 노화도, 그 다음에 인바디라든지 아니면 또 호흡량, 폐활량 측정을 해서 즉시 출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간편하게 건강 체크를 할 수 있는 시스템 센터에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폴딩 도어로 해서 바람이 불어지는 거 느껴지시죠? 네. 지금 이 실록이 가장 좋을 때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센터에서 예비 활동이 끝나면 일단 저희들 이제 프로그램실로 이동을 합니다. 이제 프로그램실로 이동을 하고, 지금 저쪽에 아주 환상적인 초록빛이 보이는데 저기가 흑석산입니다. 그래서 해남하면 여러분들이 땅끝에서 굉장히 멀게 느끼는데 여기 흑석산 치유의 숲은 해남에서 가장 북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을 바로 넘으면 영암군 학산면, 그리고 이 옆쪽은 강진군입니다. 그래서 목포에서도 한 25분 내지 30분 정도 걸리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곳이니 해남 땅끝 하면 와, 바다 끝까지 내려가야 된다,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한번 따라와 보시죠. 자, 저렇게 참나무류 종류 중에서 뒤에 잎이 하얗게 보이는 게 굴참나무입니다. 흑석산 치유의 숲은 대표적으로 굴참나무가 가장 많은 치유의 숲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가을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가을에 오시면 도토리 비를 맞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토리 비 맞아 보셨어요? 도토리 비가 무슨 비냐? 가을에 이 데크를 걸을 때 도토리가 후두둑 떨어지면 머리에 툭툭 맞는 것을 도토리 비라 그럽니다. 어린애들도 도토리 비를 맞으면 감성 20%, 200% up! 그래서 가족들이 한번 오셔도 가을에 오시면 도토리 비 맞으러 가자! 흑석산 치유의 숲으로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프로그램실입니다. 자, 이 향긋한 편백의 숲의 냄새를 함께 즐길 수 없어서 참 아쉽긴 하지만 여기는 프로그램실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실 역시 마찬가지로 자연과 가장 가깝게 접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치유의 숲은 2020년도 전라남도 친환경 디자인 대상을 받은 치유의 숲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프로그램실인데 여기에서는 요가도 하고 그 다음에 기체조도 하고 차도 마시고 이쪽에서는 singing bowl, 한번 제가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inging bowl 명상도 하시는데요. 자, 누워서 이 바람 소리, 자연의 소리와 함께 이 조용한 singing bowl 소리 치유도 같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저기 보이는 소리북 보이시죠? 제가 어르신들 오면 판소리도 한 자락씩 해드립니다. 즐거운 시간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이 폴딩 도어로 해서 빗소리 들으면서 비가 온 날 이 문을 활짝 열어놓고 빗소리 속에서 이 singing bowl 명상을 하면 인생에 잊지 못할 시간이 아마 될 겁니다. 눈 오는 날 참나무 숲에 눈 내리는 모습, 참나무 숲에 비 오는 모습을 소리를 들으면서 여기에서 조용히 한 10분, 20분 앉아만 있어도 아무것도 안 해도 아마 머릿속에 여러 가지 잡념들이 전부 아마 리셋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그 흑석산 치유의 숲은 시간이 없어서 그런지 자랑을 하려면 이틀 정도는 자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영상도 중요하지만 직접 방문하셔서 볼에 바람이 스치는 느낌, 초록의 시야를 충분히 즐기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쪽으로 나와 보시면, 자, 저 연못에 비치는 하늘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연못에 비치는 하늘을 본 적 있습니까? 그리고 하늘에 비치는 구름을, 하늘에 있는 구름을 한참 쳐다본 분 계셔요?
가장 위대한 치유의 신은 자연입니다. 마음의 병을 이곳 흑석산 숲에서 치유해 보세요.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